안녕하세요, 차팔이박입니다. 오늘은 서울에서 오신 손님이고 더뉴레이 차량을 구매하러 오셨어요. 차는 인천에 있는 엠파크라는 매매단지에 있었고 색깔은 검정색에 18년도에 출고가 됐고 키로수가 4만 킬로대인 차였고요. 이제 그냥 레이는 아니었고요. 이제 밴 차량이었어요. 이제 밴 차량이라고 하면 뒷좌석이 없는 차량이고요. 그 자리를 대신해서 짐을 조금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격벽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이제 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짐을 싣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시는 차량입니다. 이제 연식이나 키로수 대비했을 때 깔끔했었고요. 이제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별다른 특이사항도 전혀 없었습니다. 성능에도 크게 문제가 없었고요. 이제 손님분이랑 같이 차량 확인하고 바로 이제 결정을 하셨고요. 오늘 방문하신 손님분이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제 구매하신 게 총 4번째 구매하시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저도 조금 편하게 진행을 했던 것 같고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계속 믿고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그만큼 저도 최대한 좋은 차량 골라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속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 진행 도와드렸습니다. 이제 차량 금액은 750만원이었고요. 연식이나 키로수 대비했을 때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었고요. 이제 총 부대 비용 포함해서 800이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취등록세가 안 들어가는 경차이기 때문에 금액을 조금 절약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마무리가 됐고요. 이제 제가 구독자가 이제 어느새 5,000명이 넘었네요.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이제 2년 다 돼가는 것 같은데 그동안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분들 오늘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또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할 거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